이게 일 킬로그램 만 원이래요. 일 킬로그램 만 원.
저쪽으로 가셔서 저 안경 쓰는 그냥 가버린다고?
이거 만 오천 원짜리야? 거기다 복지복이 가만 가만. 그럼 얘를 여기다 넣어야 되거든. 그래 그래 그래.
이걸 여기다 다 넣어. 그러면 만 오천 원짜리.
양식대만
이거는 이거 자연산이잖아. 이건 얼마예요?
네, 오늘 저는 어, 김포 대명포구 대명항에 나왔습니다. 요즘 금어기가 해제된 이후 꽃게잡이가 대풍을 이루고 있으며 어, 이곳 대명포구에 그야말로 꽃게를 들어붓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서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어촌계 직판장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에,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오천 원에 만 오천 원씩 얘는 만 원짜리.
지금 이 꽃게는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
저거요, 저거. 이 킬로그램 해. 세 마리가 더 해야죠.
아기 어떻게?
아기요, 키로 칠천 원 달아서 팔게. 공기, 공기라도
여보 어떤 거?
뭐라고? 몇 마리? 어, 저 앞에 거. 그렇지. 한번 달아봐요. 그거 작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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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런 거 이거?
어, 어. 그거 한번 달아봐.
자, 이거 이, 이, 자, 이거 이만 오천 원, 이만 원에 드릴게요. 이거 만 오천 원 드리고 저거 만 원.
네, 전어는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이런 거 해요.
전어도 만 오천 원. 이렇게.
언니 이거 이만 오천 원짜리. 세 마리 올라가 이렇게. 이렇게.
오천 원 더 받았어.
세 마리 올라가.
뭐 드릴까요, 엄마?
삼 킬로그램는 먹어야지, 먹을 거.
삼 킬로그램 좋은 걸로만 골라줄게, 언니가.
안 하고 뼈 뺀 건 없어, 이모.
어, 여기, 여기. 서비스.
아, 그 아이스박스 갖고 와야지.
아이스박스 갖고 와요.
갖고 올게요.
응. 봉지 담아주지 않아? 봉지 담아달라고 하면 되죠. 처음에 봉지 담아주나요?
봉지에다가 주시면 저희가 가서 아이스박스
어, 스티로폼, 스티로폼, 어, 박스는 별도로 구매해야 됩니다. 별도 구매해서 이를 담아가는 것이 에, 신선하게 에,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목배가 드려? 빨리 가. 가, 얼른. 가. 뭐 드릴까요? 네? 아니 말해. 응. 아침에 들어오고 오후에 들어왔는데 네 시에 들어오고 금방 팔려갖고 있어 지금.
이건 없어, 이건 없어. 없다고 봐야 돼. 자, 만 원짜리 가자, 만 원짜리. 그거 이만 원, 이만 원, 현금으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이건 없어, 이제 이건 없어. 이거는 없어. 다 나왔어, 이제.
이게 키로에 만 원짜리예요?
이거 그냥 만 원씩 가져가라고. 원래 이거 키로에 만 원짜리야.
이거는, 이거는.
그냥 만 원씩 가져가라고, 만 원씩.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씩. 자, 이거 어디다 넣어줘? 박스? 자, 박스 이천 원. 자, 아, 그만해, 없어, 이제. 없어. 이거 주셔요. 자, 이거가 계산했어요. 자, 만 원씩, 만 원씩 못 줘.
꽃게는 대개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 줄을 이루고 있고요.
어저께 언니야, 우리 네 시 반에 다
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만 원짜리도 있고, 어, 또 상태가 좋으면 이만 원짜리, 어, 만 오천 원짜리가 줄, 그리고 만 원, 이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저쪽에서, 어, 일 킬로그램에 칠천 원짜리도 봤습니다. 어, 그러나 대개 최하가 만 원, 그리고 보통이 만 오천 원,
자, 이만 원에 가져가세요, 이만 원.
어, 좋은 것은 이만 원. 이렇네요. 그리고 대명포구의 꽃게 가격은 대개 이렇습니다.
아이고, 박스 그냥 안 받으면 되지.
새우 들어갈 테고, 광어도 들어가세요, 광어. 자, 광어 한 마리 잡으세요, 광어. 자, 광어 한 마리 잡으세요, 광어. 자, 광어 한 마리 떼가요, 광어.
전어 만 오천 원에 해 떠드려요, 만 오천 원.
자, 광어 한 마리 잡으세요, 광어.
자, 전어 만 오천 원에 해 떠드려, 만 오천 원.
자, 광어 잡으세요, 광어.
에, 전어, 전어는 어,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인데 회를 떠준답니다. 회 떠주고 만 오천 원. 전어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
전어 만 오천 원에 해 떠가요.
여기는 또 회를 떠놓고 팔고 있습니다. 어, 한 팩에 만 원, 두 팩에 만 오천 원. 어, 여러 가지가 있네요. 에, 한 팩에 이만 원짜리도 있고, 어, 종류에 따라서 여러 가지 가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꽃게장. 꽃게장을, 에, 이 한 통에 만 원씩에 팔고 있습니다. 대략 보니까 두세 마리가 두 마리, 세 마리 들어있는데요. 한 통에 만 원씩에 팔고 있습니다.
너 물렁이니까 다른 데 너무 섞어서 그러는데 섞어서 안 팔아. 내가 우리 아들 같으니까 얘기하는 거야. 어, 어, 만 원씩까지 가는 거, 만 원씩. 자, 만 원씩. 현금으로, 현금으로 해야 돼? 현금으로. 계좌이체 해, 계좌이체. 계좌이체. 어, 계좌이체 몇 킬로? 몇 킬로? 삼 킬로. 이거 돈 벌어가는 거야, 돈 벌어가는 거.
꽃게가 대풍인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박스. 다 똑같아. 내가 아까 그, 저 주는 것도 내가 안 나면 서비스라고 그러고 줬지.
에, 금어기가 해제된 게 아, 삼, 사 일 지났는데 어, 올 가을 꽃게가 앞으로는 어떨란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계좌 고기, 고기. 자, 삼만 이천 원. 계좌 삼만 이천 원.
속칭 쏟아 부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지금 흰다리 새우, 흰다리 새우가 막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양식 흰다리 새우. 어, 흰다리 새우는 일 킬로그램 삼만 원씩입니다. 일 킬로그램 삼만 원씩. 그리고 자연산, 자연산, 어, 대하는 어, 크기에 따라서 네 마리에 만 원, 세 마리에 만 원, 다섯 마리에 만 원. 자연산 대하는 값이 가지각색입니다. 그리고 흰다리 새우는 대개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자, 감사합니다.
이 사장님 흰다리 새우 아주 재밌게 판매를 하고 계시는데요. 판매하는 모습 한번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저 키로 얼마요, 키로?
삼만 원 그냥 가져버릴 거야.
삼만 원?
어, 막 가질 거야. 자, 저울 봐. 삼만 원 더 줘? 더 줘? 삼만 원 더 줘? 삼만 원 다 줘? 빨리빨리 말해. 살 사람 빨리 말해.
새우 삼호만 사장님 얼마요?
삼만 원 일 킬로에. 저울 봐, 저울. 이제 넘어. 더 줘.
그 아까 바구니 담은 거하고 한참 틀리구만.
아니야.
몇 마리요?
아, 사십, 삼십만 넘어. 누가 또 빨리 말해.
잠깐만 좀 봐봐봐요. 이 킬로그램.
이리 바꿔봐요. 바꿔봐.
아니, 이거 더 줘야지.
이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자, 저울 봐. 더 줘. 더 줘. 자, 됐어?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뭐야, 이 킬로그램가.
여보, 일 킬로그램. 저걸 봐. 일 킬로그램. 또 더 줘? 더 줘.
이 점 오 킬로그램 줘요.
떨어진 거 줘?
이 점 오 킬로그램.
새우 얼마네?
<laughs> 아주 재밌게 잘 팔고 계시네요. 네.
안 되네. 더 줘요, 사장님.
두용.
예, 두 마리 더 줘, 사장님.
아, 또 이게 지금 삼 킬로그램야.
사장님, 두, 두 마리 더 줘. 아, 이것도 샀잖여. 이것도 샀잖여. 아유, 이것도 샀는데.
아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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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담아주세요. 우리 거 이 킬로그램. 새우 샀어, 지금 이 킬로그램. 새우 이 킬로그램.
음, 역시 예, 시장 구경이 참 재밌습니다. <laughs> 시장 구경은 재밌어요.
구만 원. 꼴뚜기 만 오천 원이요?
꼴뚜기 만 오천 원. 이거 진짜 싱싱한 거야, 꼴뚜기. 아, 그러면 지금 먹어도 돼. 이거 일 킬로그램.
네, 횟감 꼴뚜기.
오케이.
꼴뚜기 횟감인데요. 에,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다.
이거는 데쳐 먹어도 되고 회로 먹어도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 횟감 꼴뚜기.
조금만 주세요, 안 먹는 거.
돼. 그래?
꼴뚜기 또.
진짜 싱싱한 거야. 구만 원.
이것은 웅어입니다. 웅어. 웅어도 회로 먹을 수 있는 것이죠. 횟감 웅어.
이건 삼치 새끼.
그러니까 이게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다, 요즘은. 아, 난
오젓, 육젓, 추젓, 어, 밴댕이젓, 각종, 어, 젓갈도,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각종 젓갈 판매. 먹갈치도 있고요. 이 꽃게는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니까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에 칠천 원이 되겠죠. 이건 만 원씩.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이게 최저 가격이고, 키로 만 오천 원씩입니다. 이것은 일 킬로그램 만 원. 우리 아버지가 잡은 가을 꽃게라고 <laughs> 써놨네요. 재밌습니다.
일단 뭐 드려요? 이만 원, 만 오천 원, 만 원. 저희 얼마예요? 언니도 사만 칠천 원.
간재미 어떻게 해요?
만 오천 원. 손질 안 해도 그냥 만 오천 원.
계좌이체 하면 되죠?
에, 간재미는 껍질만 벗겨주고 껍질 벗겨주고 만 오천 원이라고.
껍질만 껍질만 벗겨드릴게요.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네, 이 꽃게는 킬로그램당 만 원입니다. 네, 아주 싱싱하니 팔딱 뛰는 싱싱한 건데 킬로그램당 만 원.
만져봐. 딱딱해. 사셔. 치라고. 장사해도.
아, 지금만 돼? 어! 언니야!
아,
너 여기 죽을래? 네, 나는 괜찮아.
주소를 붙여놓으면.
여기도 회를 떠놓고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드셔보고 가셔, 굴튀기.
그냥 상품권 주면 되지. 상품 그냥 주면 되지.
꼴뚜기 시식을 하고 있네요. 꼴뚜기 시식.
아니 이런 거 사가지고 어디 가서 먹을 데가 있어요? 이런 데 식당 가면 돼요? 아무 데나?
저 끝에까지 한번 가보죠.
일 킬로그램만 줘요. 어, 일 킬로그램만? 요거밖에 안 되는데 일 킬로그램만?
현금 줘, 엄마. 이만 원 하는 거 지금 만 오천 원씩 드려.
이거 일부예요.
바다 모래무지.
바다 모래무지? 모래무지 바다. 바다 모래무지.
이상과 같이 오늘 대명포구 어, 어판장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